이게 어제 춘향에 나가갖고 사갖고 온 장화예요. 사실 장화가 빵꾸가 났었어 가지고 새벽에 아침에 이렇게 이슬 많이 묻은 때 나오면은 양말이 다 젖거든요. 그래서 아침 작업을 제대로 못 하다가 어저께 가서 토요일 날인데도 가서 사갖고 왔어요. 사갖고 왔고, 사실 오늘 뭘 하려고 그러냐면 지금 새벽인데 어, 안개가 지금 쭉 올라오고 있네요. 다섯 시 한 반 정도 됐는데, 반 조금 더 됐죠. 사십 분 정도 됐는데, 음, 이게, 이게 제가 이 뒷밭에다가 파놨던 건데, 그때 비 많이 오고 하면서 좀 무너져 내리고, 어, 물 깊이가 많이 낮아졌어요. 흙도 쌓이고. 그래갖고 요거 싹 좀 퍼내고, 퍼내면서 이거 이 무너진 데 걷어내면서 요로 해가지고 좀 조금 더 넓게, 조금 더 넓게 만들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오늘 물 좀 빼고, 물 빼가지고 여기 나무들에다가 주면서 물 좀 빼고 오랜만에 삽질 좀 하려고 삽 갖고 나왔어요. 이제 물 대충 다 퍼냈습니다. 물 대충 퍼냈고, 아, 물만 퍼냈는데도 그냥 버리는 게 아니, 막 퍼서 버리는 게 아니고, 여, 여, 여 벌나무들, 물 많이 먹는 벌나무, 뽕나무, 여 밑에 뭐 블루베리 막 이런데 주고 나니까 땀나네요. 또 벌써 삽질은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땀나기 시작하네. 아, 오늘 많이 더울래나 이래 안개가 또 끼기 시작하는 거 보면. 이제 본격적으로 삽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아침인데도 좀 많이 땀이 많이 나네요. 이거 여름에 삽질하는 거나 제법 이제 규모가 돼요. 물 꽉 차면은 꽤 되겠어요. 아유, 깔따구들 담배 드는 것 때문에 일을 못하겠다, 일을 못하겠어.
지금 물 저장 용량은 아마 한 두 배 정도 됐을 거예요. 깊이하고 폭은 저 위쪽으로, 폭은 위쪽으로 좀 많이 넓혔고, 조금 넓혔고, 무너진 부분들 또 이제 자연스럽게 좀 무너질 거예요. 무너지면 또 퍼내면서 넓어지는 거고, 그러면은 위쪽으로는 이제 더 이상 확장 그만할 겁니다. 그러면 너무 높이가 이 낙차가 커져 가지고 위험해져요. 그래서 안 되고, 이 길이로도 지금 제가 볼 때 이 길이가 지금 꽤 되거든요. 이 길이가 어, 한 삼 미터? 삼 미터? 삼 미터 넘을라나? 길이는 한 삼 미터 되는데, 길이는 여기서 모르겠어요. 조금 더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, 뭐 여기서는 이제 커져 봐봐야 더 이상 넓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이 정도면 뭐 충분한 연못 되니까, 연못도 되고 물 농업용수로 쓰기도 좋고, 예. 아, 너무 땀 나가지고 안 되겠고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아침 먹어야죠.